숨을 쉬지 않는 땅 끝에 걸려있는 저 달빛이 만든 길을 따라 도대체 얼마나 멀리 지나왔는지 이 길 끝없이 영원하던 걸 뭐가 됐든 상관없다는 듯 새들은 잘 걷어가요. 다음이야 의미 없는 소리 사위에 춤추는 벌 뭘 봐도 내려놓지 날아드는 해가 나와 내 안에 끄안는 반 여함을 말하는 손을 내게선 떼어놔야만 하는데 그만 가. 나의 모습처럼 난 흑연과 강철의 괴물이니까 외용 개용 발걸음은 너 없어도 되니까 없어야 하니까 이젠 가. 날 두고 떠나가. 너는 빛을 담는 요람이니까 지켜준 건 내가 아닌 너야. 내 사랑아 내 파도야 너는 너의 밤을 가렴. 무너지는 폐허 위 다로야스 연기 속을 지금까지 남아있는 장양따야 무심히 걸어가. 날 움직이게 해주마. 변화는 약속하는 눈을 내게선 떼어놔야만 하니까. 그만 가. 나의 모습처럼 난 흑연과 강철의 괴물이니까 외용 개용 발걸음은 너 없어도 되니까 없어야 하니까 이젠 가. 날 두고 떠나가. 너는 빛을 담는 유아이니까 지켜준 건 내가 아닌 너야. 내 사랑아 내 파도야. 널 괴롭히니까 망가질 테니까 너 없는 세상을 걸어가야 하나. 느어지다 멈춘 다리 쓰여져 넘어가는 하늘 처음 올려다본 별길 되게 느렸구나. 가지마. 나 내서 소용. 나는 죽지 않는 너일 테니까. 외용, 괴용, 그날들에 우리들 이었으니까. 그래 나와 너의 모습들은 다 똑같은 강철의 요람이구나. 봐야온 건 너와 나 우리야. 내 사랑아 내 파도야. 다음이야 의미 없는 소리.
사위에 춤추는 벌, 뭘 봐도 내어놓다시 나뜨는 해가 나와 내 안에 끄안는 반 영하는 말하는 널 놓지 않아. 녹이 슬어 무너져가는 나라도 괜찮으면 같은 밤을 걸어가자. 이기에 끝다야.